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요 조끼 원피스 가지고 멋지게 나왔죠. 네. 뭐 조끼 개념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 그냥 뭐 민소매 원피스 개념으로 입을 수도 있는.
아니, 조끼 역할을 해요.
그렇죠. 조끼 역할이죠.
그 대신 조끼 역할인데 보통 조끼가 앞에 단작이 있어갖고 뭐 이렇게 입기 편한데 얘는 그 역할이 아니에요.
옆에가 다 트였으니까, 예, 예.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앞에는 가려지고 뒤에가 이제 역할을 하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옆에가.
뒤에가 옆이 쉽게 말하자면 모양을 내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 바지 입고 티 입고 하면 애매하게 이건 입어야 되나 말아야 될 적에 딱 입기 좋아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쉽게 말하자면 여름 빼고 겨울에도 입어도 돼요.
네네. 그렇습니다.
얘는 쉽게 말하면 이중지예요. 좀 두께감 있게끔 해서 나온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
상당히 요게 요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트임이 있으면서 얘가 이제 쉽게 말하자면 끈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우리가 사령을 잡힐 수가 있어.
네. 아, 그렇죠. 샤링을 잡을 수 있네요.
날씬한 사람들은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잡아갖고 이런 식으로 입어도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편하게 입는다면 저 같으면 이제 편하게 입죠.
네. 네.
일하는 게 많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끈으로 묶으셔갖고 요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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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또 이게 앞자락에 요게 쉽게 막 핀탁을 잡았어요.
네. 네.
이렇게 주름 잡아서 핀탁을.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단을 해서 끈을 넣어갖고 우리가 조절을 해서 입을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요게 두께감이 있어서 얘는 여름에도 여름 저구나.
네.
그냥 봄에서 여름만 빼고 입으셔도 돼.
그렇습니다.
얘는 한겨울에도 네.
지금부터 이제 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는 겁니다.
요게 이렇게 나염이 상당히 이뻐요.
네. 네, 잔잔하니.
이렇게 두 겹에 해갖고 진짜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그리고 길이도 괜찮고 길이도 너무 좋아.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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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얘가.
그리고 피셔 조끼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조끼 개념으로 입으셔야 되는, 옆이 다 트여 있으니까 그냥 바지하고 티셔츠 입으시고 이것만 뒤집어 쓰시면 아주 훌륭한 패션 코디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날씬한 사람들은 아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사량을 잡혀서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이건 아주 실용적으로 관리가 별로 필요 없는, 뭐 많은 뭐 구김이 가거나 세탁 방법이 까다롭거나 이렇게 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놓고 구매하시면 뭐 세탁하셔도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 대신 얘는
피셔 원피스. 네.
쉽게 말하면 5부터 7반까지 입어도 돼.
네네.
그냥 얘는 이게 아무 그냥 큰 사람 입어도 그냥 옆 라인에 그냥 한쪽에는 딱 고정을 하고 요것만 조절해서 입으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한번 기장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네네.
예, 예.
네, 기장을 한번 재봐 드리겠습니다.
아우, 기장 너무 좋죠.
네.
기장 너무 좋죠.
네. 기장이, 네.
118 정도, 118 정도 되고, 이건 가슴 품은 이건 뭐 마음대로 조절해서 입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몇이다 이렇게 하기가 그렇습니다. 이건 뭐 예, 옆에가 저 리본으로 해서 이렇게 스트링을 잡아서 풀고 늘리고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말씀대로 5에서 뭐 한 70 반까지도 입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네.
네,
조금 귀엽게 나왔죠. 여성스럽게.
그렇습니다.
네, 그러시고.
근데 어디에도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뭐 티셔츠에 입으셔도 좋고 블라우스에 입으셔도 좋고 그냥 뭐 떨어진 바지 입다가도 그냥 이것만 하나 뒤집었으면 아주 멋진 패션이 되는.
그럼요. 제가 그랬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냥 뭐 속바지 하나 이러고 있다가 그냥 이 상태로 입고 나가잖아.
네네, 그렇습니다.
네.
피셔 원피스, 네, 5만, 피셔 조끼 원피스가 되죠.
네. 응.
피셔 조끼 원피스 59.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